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관계할 때 여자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추석 선물 이벤트 공동구매를 실시합니다. 주식회사 한국고려홍삼에서 나온 어, 홍삼정 에이스하고요. 그리고 황제홍삼 에이스예요. 어, 이 두 제품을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모든 사이트에서 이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그런데 J제이 채널 구독자 특별 이벤트 공동구매 가격은 육만 구천 원이에요. 무려 칠십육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이죠. 공동구매 기간은 팔월 이십삼일부터 삼십일까지 단 일주일 동안만 실시합니다. 선착순 수량 한정이기 때문에 조기 마감될 수도 있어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밑에 고정 댓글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번 한가위에는 마음을 담아 면역력을 선물해보세요. 그리고 한국 고려홍삼에서는 수익금의 일부를 취약계층인 독거노인, 한부모 가정, 소년소녀 가장에게 기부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선물도 하시고 좋은 일도 하실 수 있는 거죠. 이번 추석에는 어, 지인이나 부모님께 한번 선물해보세요. 지금 바로 고정 댓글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연인과 사랑을 나눌 때 당신이 무심코 날린 한마디로 인해서 관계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설마 말 한마디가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의구심이 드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렇답니다. 사랑을 나눌 때 어떤 말을 하면 연인에게 상처를 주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사랑을 나눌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말. 첫 번째, 여자의 자존심을 파괴하는 말. 남자들은 관계 시 자신이 여자친구를 꼭 만족시켜줘야 한다는 부담감에 시달려요. 그렇다 보니까 좋아? 라고 계속 물어보게 되는 거죠.
하지만 많은 여자들은 그 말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끼거든요. 자꾸 말을 걸면 사랑을 나누는데 방해가 되기도 하고요. 솔직히 여자들은 정말 좋으면 말보다는 몸으로 먼저 표현한다고 해요. 고려대 의대 김혜준 교수는 남자들은 좋아라는 질문을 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 꼭 물어봐야 한다면 좋아보다는 아파? 라고 물어보라고 조언합니다. 아파? 라는 질문에 아니 좋아 라는 대답을 들으면 기분이 좋고 응 아파 라고 하면 조심하면 되니까요. 또 여자는 자신을 배려해주는 말에 감동하기 때문에 아프지 않은지 신경을 써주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여자의 경우에는 관계중 토크보다는 관계 후 행동이나 말에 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아무리 잠자리가 좋았다고 해도 이후 등 돌려 잠이 든다거나 담배만 뻑뻑 핀다거나 황급히 씻으러 나가버린다면 여자는 섭섭함을 느낄 거예요. 감정적 교감을 중요시하는 여자들은 사랑을 나눈 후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때 남자가 애정 표현을 하지 않으면 이 남자는 나의 몸만 원하는 것인지 헷갈려 하면서 섭섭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그런데 심지어 사랑을 나눈 후에 왜 이렇게 못해? 전 남친은 잘했어? 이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이런 과도한 솔직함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남자들이 필로우 토크로 여자의 몸매나 성적 능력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말하는 건 이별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그럼 실제 인터뷰를 통해서 여자의 자존심을 파괴하는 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남자친구가 너무 집착하듯이 묻습니다. 사랑을 나눈 도중에도 계속 좋냐고 끊임없이 물어보고 끝난 후에도 좋았냐고 반복해서 물어봐요. 이젠 좋다가도 그 질문을 들으면 흥분이 식는 기분이에요. 처음 관계했을 때도 자신이 몇 번째 남자냐고 묻더군요. 솔직히 두 번째 남자라고 말했더니 누구랑 할 때가 더 좋냐고 물어봤어요. 스물세 살 S대 M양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남자친구는 입만 열면 남자는 원래로 시작하는 말을 해요. 제가 잠자리하기 싫어서 거부하는 날에는 남자는 원래 성욕을 못 참는 거야 라고 하면서 자꾸 하려고 하고, 사랑을 나누고 나서도 안아달라고 하면 남자는 원래 관계를 하고 나면 한동안은 아무것도 못해 같은 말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잠들어요. 사랑을 나누는 중에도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계속 요구하거나 느낌이 안 온다고 하면서 하체에 힘을 주라고 합니다.
처음 관계했을 때는 정말 잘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못해? 라고 한 적도 있어요. 스물한 살 D 대 Y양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그럼 여자들이 잠자리 하는 도중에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은 뭘까요? 실제 여자에게 물어봤는데요. 사랑을 나눌 때 실제로 들은 말 중 가장 싫었던 것은 뭔가요? 라는 질문에 일 위 좀 잘해봐. 이 위 내가 몇 번째야? 삼 위 좋아? 라고 답했습니다. 여성 이백오 명에게 물어봤더니 좀 잘해봐. 넌 하는 게 없네? 같은 말이 제일 듣기 싫었다고 해요. 여대생 B씨는 남자친구와의 첫 잠자리가 끝난 후 그가 한숨을 쉬면서 야동 좀 보고 배워와 해서 너무 상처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원치 않는 자세를 요구하거나 왜 이렇게 못하냐고 구박할 땐 정말 서럽다고 해요. 또한 몇 번째냐, 좋냐고 계속 묻는 것도 짜증을 불러일으킨다고 합니다. 두 번째, 남자의 자존심을 파괴하는 말. 같이 시작해놓고 갑자기 싫다면서 빨리 끝내 라고 말하는 여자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가만히 누워서 기계적으로 소리를 내는 경우에도 남자는 불쾌한 감정이 든다고 합니다. 잠자리에 만족하지 못해 자연스러운 소리가 나오지 않는다면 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려주고 함께 노력해야죠. 자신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남자에게만 맡기는 건 무책임하다고 생각해요. 또 여자들은 자기는 예민해서 상처를 잘 받는다고 생각하면서 정작 남자에게는 함부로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자 멘탈은 유리이고 남자 멘탈은 시멘트로 된 것도 아닌데 말이죠. 특히 남자들은 성적으로 여자친구를 꼭 만족시켜줘야 한다는 부담감이 크기 때문에 여자가 무시한 듯한 말을 하면 그게 농담식으로 한 것이든 아니든 굉장히 깊은 상처를 받는다고 합니다. 잠자리는 편안한 마음으로 해야 하는 건데 마치 한번 해보라는 식으로 남자친구를 대한다면 남자는 점점 흥미를 잃을 거예요. 고려대 의대 김혜준 교수는 남성의 발기력이 심리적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남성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은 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김 교수는 또 여자에게 싫은 부분만 말하기보다는 좋았던 느낌을 먼저 말하고 남자가 고치기를 바라는 부분을 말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조언했어요. 그럼 실제 인터뷰를 통해 남자의 자존심을 파괴하는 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자친구와 잠자리 할 때 항상 제가 먼저 요구합니다. 여자친구는 속옷을 벗는 것부터 뒷마무리 할 때까지 가만히 누워있다가 벌떡 일어나서 샤워를 하러 가요.
여자친구에겐 제가 더럽게 느껴지는 걸까 싶어 기분이 나쁠 때가 많습니다. 또 잠자리 도중에 여자친구가 내는 소리는 좋아서가 아니라 연기를 하는 게 너무 확실한 톤으로 기계적인 소리예요. 언제 끝나? 라고 묻기도 하고요. 어디가 좋은지 말해달라고 해도 가만히 있어요. 스물네 살 K 대 J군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연상인 여자친구는 성적으로 개방적인 편이에요. 저는 여자친구가 처음이었고요. 그런데 처음엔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자 비웃으면서 그것도 못 찾아? 하더군요. 와, 긴장이 돼서 한동안 더 헤맨 것 같아요. 이후로는 제게 하는 지적이 더 심해요. 평균보다 작은 거 맞지? 하면서 엄지환자라고 부르는데 기분 엄청 나빴어요. 제가 빨리 끝내는 날에는 왜 이렇게 못하냐고도 하고요. 얼마 전에는 큰맘 먹고 기분 나쁘다고 말했더니 남자가 쪼잔하게 왜 그러냐고 하더라고요. 스무 살 S 대 H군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그럼 남자들이 잠자리 할 때 듣기 싫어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실제로 남자들에게 물어봤는데요. 사랑을 나눌 때 실제로 들은 말 중 가장 싫었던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일 위가 빼, 이 위가 빨리 끝내, 삼 위가 벌써? 라고 답했어요. 남성 이백구십오 명이 실제로 들은 말 중 가장 싫었던 말을 정리해보면 일 위가 빼, 그만이었습니다. 잠자리 하기로 동의하고 실제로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여자친구가 그만하라고 하면 심장이 쿵 내려앉는다고 합니다. 또 귀찮다는 표정으로 빨리 끝내라고 재촉하는 여자친구 말에도 상처를 받는다고 해요. 삼 위는 벌써? 끝이야? 라고 답했습니다. 잠자리 도중이나 끝난 직후 상대가 한 말에 불쾌한 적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남자의 사십팔 퍼센트, 여자의 사십구 퍼센트가 그렇다고 응답했어요. 전국 대학생 오백 명, 어, 남성 이백구십오 명, 여성 이백오 명을 대상으로 필로우 토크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잠자리 도중이나 끝난 직후 상대가 한 말에 불쾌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여성은 사십구 퍼센트, 남성은 사십팔 퍼센트가 기분 나쁜 적이 있다고 하니까 거의 절반 가까운 사람들은 그런 경험이 있었다는 거죠. 잠자리 대화는 사소해 보여도 자존심과 깊이 연관되어 있으니까 남녀 모두 조심해야 합니다. 남녀가 사랑을 나누면 서로에 대한 애정이 깊어지고 친밀감이 높아지기 때문에 관계 만족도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사랑을 나누다 무심코 던진 당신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상처받고 이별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관계할 때 여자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